졸렬하게 게임을 하고 양아치스럽게 상대방 열받을 정도로 졸렬하게 재우고 뒤져 이 새끼야. 졸렬하게 졸렬하게.
윈선 부조화.
오더, 오더는 내가 한다.
야.
오케이.
가자 이 층으로. 이 층 싸움 하자. 이 층 싸움 바로 한번 하자.
루시우. 상대 로드긴 있어요, 상대.
재웠어 재웠어 죽여. 나이스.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. 루시우 나 나 좀 봐줘.
아, 뭐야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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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.
메이피 메이 메이 메이.
덮쳐 덮쳐 얘네 덮쳐 덮치자 얘네. 힐 밴 많아.
아나 개피, 아나 개피.
아나컷. 그렇지. 거점 내려가자.
나이스.
거점 내려가자.
거점 거점 거점.
빠지자. 지구 지구가 빠지자. 빠지자. 힐 안 들어간다 너네.
아, 이걸 빠졌다, 호그.
힐 밴 있어. 호그 재워놨어. 호그 재워놨어.
아라인님, 어.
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. 나이스 좋아. 확실했어.
아, 살려줘.
나이스 확실했어.
아, 뭐야, 이거.
야 덮쳐 그냥 다 죽여 그냥 다 제껴. 나이스 빠지자. 나이스 나이스.
빼요, 빼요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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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가자 둠피 둠피 가자. 다 죽여버려 그냥. 다 죽여 둠피. 날 죽이듯이 애들 다 죽여. 나이스. 빠지자 빠지자 한 번 빠지자. 겐지 형 나노 없으니까 그냥 궁 바로 들어가. heal ban heal ban heal ban 많이 넣어줄게.
예.
둠피 먼저 들어가봐. 둠피 먼저 어그 끌어줘. 힐 밴 많이 들어갔어. 들어가보자. 덮치자.
막아놨어.
라인 다시 한번 재우고. 나이스. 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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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 시작. 호그 마무리 시작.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.
메시, 메시, 메시 개피.
오케이 빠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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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자.
나이스.
너무 깝쳤다 너무 깝쳤다. 빠지자. 아직 둠피궁 남아있거든. 둠피 형 한번 한번 형이 무리 한번 해. 무리 한번 더 해도 돼. 신호 줄게.
나 눕혀줄게.
오케이 가자.
아, 잠깐, 잠깐, 아직 아닌데.
힐 밴 많이 들어갔어. 힐 밴 존나 많이 들어갔어.
아, 잠깐, 빼야 돼. 석양, 석양, 석양.
야, 뒤에,
아 뭐야 우리 뒤에 석양.
아, 뭐야, 어디야?
아씨.
아 뒤에 석양이었네.
아.
버렸네. 아,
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좋았어 좋았어. 좀만 비워보자. 라인 개피. 상대 라인 개피. 오른쪽에 맥크리. 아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.
Nope.
아 씨발 라인. 아 뒤에 둠피.
아.
못 재웠어. 말도 안돼. 아 말도 안돼. 세상에 왔어 왔어. 반벽도 넣어줘. 지금 가자 가자 가자.
아우, 개잘 쏴.
둠피 가자. 아 빨리 갔어야 됐어. 내 뒤에 둠피.
아, 라인한테 죽었다.
아이고야.
아.
까비,
아,
됐어 됐어 됐어.
까비.
아깝네.
다음 판 하면 되지. 상대 루시우다. 나 힐 없어.
어디로 가자? 들어가자고.
목표를 포착했다.
둠피 오른쪽으로 돌 때 지금 빨리 잡자 얘네. 둠피 오른쪽으로 돌고 있거든.
내 뒤에, 내 뒤에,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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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뒤에, 브리. 맥크리 부조화, 루시우 부조화. 루시우.
둠피 이 층 둠피 이 층.
컷.
둠피 부조화.
빅, 두비 반피.
필.
나이스 컷.
컷.
나이스.
기다리지 말고 우리가 먼저 덮치는 식으로 가야 돼 이거. 라인 채웠어 라인 채웠어.
빼요, 빼요, 빼. 안 한. 아, 나 빼, 빼. 너무 앞에 있어, 라인. 너무 앞에 있어.
브리 부조화.
도는 거 조심.
어, 쉣.
오 씨발 뒤에 둠피.
맥크리 컷.
아 존나 예뻐.
나이스!
나이스.
루시우 부좋아.
라인 뺐어, 라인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! 라인 개피! 나이스!
라인 필, 라인 컷.
<laughs> 라인
있어.
루시우!
튕겨나간.
루시우 부좋아.
루시우 컷 나이스!
야타 갈게요.
제발 개피! 제발 잡아줘야 돼!
아, 안 되나? 안 된다, 안 돼. 아, 나 왜 자?
아이고!
어 뭐야? 아 씨발 둠피 존나 사기캐네.
젠야타 나와, 젠야타 나와! 우리, 우리, 쟤네, 우리 왼쪽에 둠피 있다.
까비.
맥크리 조심.
아,
자, 쟤, 쟤네 나노 빠졌어. 둠피 일 벤.
스킬 다 빠졌다, 스킬 다 빠졌다.
윈스턴 부,
겐지, 겐지, 가자! 겐지 가자! 겐지 가자! 겐지 가자!
윈스턴 부,
아 근데 상대 상대 그건데.
아.
윈스턴 부좋아.
겐지 컷? 아
윈스턴, 윈스턴 일 벤!
루시우 부좋아.
맥크리 컷?
아. 이게 컸어, 들어가, 들어가.
힐러 다 컷!
우리, 이거 둠피 왼쪽, 왼쪽 이 층으로 돌 거거든? 나이스! 계속, 계속 잘라줘, 그렇게 둠피.
네.
졸렬하게 게임을 하고, 양아치스럽게 상대방 열받을 정도로 졸렬하게 재우고 뒤져, 이 새끼야! 졸렬하게, 졸렬하게!
윈스턴 루시우 부좋아. 루시우 부좋아.
졸렬하게 게임해!
브리필, 브리필.
둠피! 더 졸렬하게 해!
있어, 초월 있어.
졸렬하게.
좋아!
초월 있어.
좋아! 이거지! 수고요.
둠피 거점?
나이스!
나이스 수고연.
아나님,
네.
좋네. <laughs>
아나님, 듀오 할래요, 듀오?
네.
저 아무거나 다 해요.
<laughs> 아, 아, 나갈 거야.
콜? 아, 너, 너무 좋네.
집에 갈 거야, 이제.
아, 나갈 거야?
<laughs> 집에 갈 거야.